오이의 요리법과 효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생으로 먹기 샐러드 간단 스낵. 깨끗이 씻은 오이를 슬라이스 또는 막대 모양으로 잘라 소금, 레몬즙, 올리브오일로 간단하게 먹기. 팁: 껍질째 먹으면 식이섬유가 더 풍부합니다. 오이 피클. 오이를 얇게 썰어 소금, 식초, 설탕, 물에 담가 하루 정도 숙성. 장아찌처럼 만들어 두면 장기 보관 가능. 오이 냉국 오이 무침. 오이와 소금, 마늘, 고추, 식초, 참기름을 넣어 무침. 더운 여름철엔 냉국으로 시원하게 먹으면 수분 보충에 좋음. 주스 스무디. 오이, 사과, 시금치, 레몬 등을 믹서에 넣어 주스로. 효능. 수분 공급 and 다이어트. 90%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체내 수분을 보충하고 열량이 낮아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 건강. 비타민C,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피부 노화 예방과 피부톤 개선에 좋아요. 혈압 조절. 칼륨 함량이 높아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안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소화 촉진. 식이섬유가 있어 장운동을 도와 변비 예방에 좋습니다. 항산화 효과. 쿠쿠르비타신 등 항산화 성분이 있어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디톡스와 다이어트에 도움.